뭐야, 철민 뭐야? 어. 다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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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쪼고 있다.
근데 보면 목소리 약간 걸걸한 누나들이 목, 이쁘게 생기긴 했더라.
야, 삐 왔다. 힘이 왔다.
하나 다운이야.
아, 삐쇼, 삐쇼, 삐쇼.
아, 존나 아깝다.
삐쇼, 나 삐쇼. 나이스.
누나 내 거 봐. 그렇지. 봤어? 누나?
아, 총시웠어, 씨발. 아, 리니어, 형 때문에 컷. 야, 삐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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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돌.
맞다. 기다려봐, 얘들아. 좀 기다려봐, 얘들아. 좀 기다려.
나이스, 뭐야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이거 나온다?
내 앞에 하나 더, 내 앞에 하나 더, 내 앞에 하나 더. 와, 씨발. 나 살한다. 살아나는 거 다운.
오, 반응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오른쪽인 거지.
오른쪽 편했어.
다운.
하나 더.
다운.
나이스.
오, 씨발, 얘.
네.
기본적인 거 했어. 그래요.
Revenge shot.
입폭만 가네. 보다. 일단, 에임벽. 벽 다운. 둘 다운.
대박, 따, 따, 따.
일단 다운.
누나, 누나, 누나,
느려, 이 새끼들아.
오야.
나와봐, 나와봐, 얘들아. 어, 뭐야.
피해도 있어. A방스 나 피따.
야, 전진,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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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해당 다운 같은데. 야, 나 개피겠다.
나 Revenge shot. Clear. Red team wins.
아, 뭔 폭이야.
Fire in the hole! First kill! Double kill! Headshot! Double kill! Multi-kill!
어, 형 딱 붙었어.
아, 이게 놀라.
베란다 다운. 천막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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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막이.
천막이까지.
천막이 스나 있어.
아,
베란다 다운. 천막 다운. 아.
어, B방도, B방도. B방 남겼다. 아, B방, 아, 진짜 남들이랑 샷건이네. 어, B부대, B부대 그 세트지.
누나.
진짜 오는 거.
이겼어?
누나.
라플이 개끝 갔어. 이거 삐스나 피일이 하나. 나이스. 빨리 가야 될 듯. 어, 라플 빠졌었거든. 왔다, 왔다. 나이스. 죽었다. 진짜 이쁘지?
중길 왔다, 중길 왔다. 중길 하나 더.
나이스. 하나 더. 나이스.
일단 있다. 뭐야, 일기.
Double kill.
오,
가야 돼, 그냥 A 가자. 어깨 하나 다운이야. A 와봐. 아, 관계까지. 아, 나이스. 형, 뭐 관계 바로 온다. 관계 바로 와. 어깨 바로 올걸? 아, 돼.
한번 다른 거.
해체, 해체. 풀었다, 풀었다. 무조건 와. 무조건 잡으러 와야 돼.
아.
와!
나에 간다.
그냥,
아, 왔다. 전차 왔는데?
못 밀 것 같았어, 나는 전차.
아.
어, 피면 있겠.
내가 컨대 가자니까 다 무시하던데.
Revenge shot.
하나를 반샷. 머리 다운.
아, 시장 쪽에 리카도 있어.
리카 반샷이야. 아, 그만.
누나.
리카 반샷이야.
누나.
형 맞지? 아, 쌤 너무 세린 세린 변동에서 몰라.
들어간 거 알아? 야, 삐롱. 아, 삐롱까지.
필살 필살.
다운.
어, 얘였는데? 얘는 몰라. 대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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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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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쇼.
예방 하나 따. 하나 더 따. 날개까지. 날개 하나 더 따.
아, 이렇게 삐 태우면 안 되는데. 내 옆길 뺄게.
점프했지롱. <laughs> 이건 몰랐지?
옆길 스나 짤. 옆길 지른 스나 짤이야. 이거, 야, 이게 어디야?
오, 야! 너 핵이냐?
어디야?